이거 진짜 있는 신에서 주는 비방이야. 이거 돈 받고 얘기해 주는 거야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최근에 선생님이 금전 비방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,
어, 나 안 하는 거 해줬는데 너무 좋아하시는 거야. 우리 신도님들이랑 점사 보러 오신 분들이 진짜 선생님 이거 했는데 묵은 돈 받았어요. 조금 돈 들어왔어요. 마음이 편해졌어요. 막 이런 얘기 들으니까 너무 좋은 거야. 안 해드린 거를 조금 후회했어.
네, 성부를 못 보신 분들은 이번 생에는 금전을 버는 게 끝인가요?
음. 음. 아니지. <laughs> 이번 생에 벌게 해드려야지. 이걸 잘 알아야 된다. 똑같은 비방법을 알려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어떤 사람은 돈이 해결이 돼. 근데 이 사람은 해결이 안 돼. 이 안 되시는 분들에 대해서 이건 진짜 중요한 얘기야. 같은 한 공기를 먹어도 배가 부를 때가 있고 안 부를 때가 있지. 사람은 타고난 사주 단자가 다 다릅니다. 사주팔자가 달라서 어느 분은 요런 비방만 해도 큰 돈이 들어오지만 안 들어왔을 때 요거를 꼭 하셔야 돼. 진짜 중요한 얘기. 내 사주 안에 돈이 나가는 빈 구멍을 막아야 돼. 왜 사람들은 이 빈 구멍 막을 생각들을 안 해? 막아놔야 돈길이 들어와서 새는 게 없겠지. 이래서 여러분들이 돈이 많이 들어가지 않는 범위 안에서 해드릴 수 있는 비방법 나갑니다. 팥 알지? 팥. 팥은 붉은색을 가지고 있죠. 붉은색은 액운을 퇴치하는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. 이 퇴치하는 기운에 붉은 눈이 잘 박혀있는 팥 세 알을 붉은 한지나 빨간 종이에 싸갖고 어디에 갖고 다녀? 내 몸에 지니고 다니세요. 아니면 지갑이나 가방, 학생들은 필통, 직장인들은 서류 가방이나 서랍장, 캐비넷, 천무가 알려준 이 비방을 꼭 집어넣고 다니시면 금전운이 흩어지는 거를 막습니다. 팥 세 알은 늘 천무가 얘기하듯이 삼신입니다. 깨는 기운을 잘 막으시면 좋을 것 같아.
그렇게 팥으로 구멍을 막고 전에 알려주신 금전 비방법을 하면.
어? Very nice. Very very good입니다. 기분이가 좋을 때 하나 더 싸줄까? 이거 하면 진짜 확실한 것. 이것도 안 됐다. 그럼 이거 진짜 직방 특효약. 비장의 카드. 찹쌀 알지? 찹쌀을 본인 나이 숫자대로. 요즘 만 나이 따지는데 다 필요 없고요. 한국 나이 알지? 본 나이, 나이 숫자대로 찹쌀을 준비를 하세요. 붉은 종이에 이렇듯 생년월일과 본인 이름을 적으세요. 적은 곳에다가 찹쌀을 싸세요. 꼼꼼하게. 안에 사주가 들어가게 싸신 이 종이를 가지고 어디로 가시느냐? 삼거리나 사거리, 오거리, 사람이 많이 다니는 곳에 가셔갖고 땅에 묻으시면 됩니다. 왜 이거를 묻어야 되냐? 이 비방을 하시면 내 사주 안에 갖고 나온 액운 있죠? 사람들이 땅 위로 밟고 다니면서 내 사주를 눌러주고 풀어주는 거야.
이게 무서운 비방인 거야. 기도를 해서 업을 이렇게 풀어주듯이 타인으로다가 인해서 내 업이 풀려야 재물 곳간이 나가는 문이 막 닫혀. 천무가 알려드린 일 번 비방과 이 번 비방 하실 수 있는 비방들을 하셔갖고 사주 안에 부족한 기운을 많이 잘 다지셔갖고 모든 분들이 금전고략 없이 대박들 나시고 다들 금전 대왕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천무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납시다. 이거 진짜 있는 신에서 주는 비방이야. 이거 돈 받고 얘기해 주는 거야. 좋다고 하니까 이것만 지금 얘기해 주는 거야. 어, 지금.